우리는 시간 속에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지금까지 지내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믿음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시간에 종속되어 시간의 흐름에 따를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변해서는 안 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시간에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 서기까지 지켜야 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믿음을 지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 우리의 믿음이란 높낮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높낮이는 있되 그 믿음의 씨앗을 없애서는 절대 안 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선지자이시며 제사장이시며 왕이신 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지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능력대로가 아닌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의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웃 사랑하기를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적으로도 우리 사람은 한 부모에게서 난 형제를 당연히 사랑합니다. 그와 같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를 주 안에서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교회 안에서 우리 형제 자매를 사랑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우리 서로가 한 형제로 사랑할 때 우리는 서로 이해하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어느 누구에게 상처받았다고, 어느 누구에게 무시를 당했다고 좋지 못한 감정을 느끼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그 감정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서 우리에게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했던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느 누구가 먼저 사과하고 용서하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예수 안에서 성장한 만큼 우리 형제 자매를 불쌍히 여기고 사랑으로 용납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에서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어, 버렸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성장하여 예수 안에서 서로 용납하고 사랑으로 감싸 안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절은 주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때 우리가 우리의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줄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우리는 우리의 형제 자매에게 사랑을 확인하고 베풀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계명이 우리 형제 간의 사랑을 실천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레위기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확인해 보면 율법을 통해서 소외받는 자와 연약한 자를 보호해 주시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이렇게 정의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어느 율법사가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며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냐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형제 자매를 사랑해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 삼 절과 사 절은 우리에게 계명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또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계명은 무거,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유대인의 율법학자들은 율법을 해석하며 또 전승을 통해서 아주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율법을 가늠하기도 어렵게 엄격하게 만들었습니다. 유대인의 율법학자들은 율법을 해석하며 또 전승을 통해서 아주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율법을 가늠하기도 어렵게 엄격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을 때 율법의 참된 의미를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어리석은 해석을 바로잡으셨습니다. 한 가지 예로 안식일에 병자를 고친 것을 보면 그렇습니다. 그들은 아기의 할례와 가축 돌보는 일은 안식일에도 가능하다며, 가능하다고 말하며 병자를 고치는 일에는 율법을 어겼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러한 일을 바로잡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그 사랑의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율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안에서 순종하는 것과 더불어 주 안에서 하나된 형제자매를 서로 돌보며 사랑하게 합니다. 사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땅에서 승리함이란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악한 세력으로부터 승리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 믿음을, 믿음으로 승리해야 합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악한 세력은 늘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이 악한 세력으로부터 이기셨습니다. 죄악의 쇠사슬을 끊으시고 죽음의 그늘에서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하나님께로 태어난 사람인 우리는 이 세상에서 승리한다고 본문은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 주 안에서 변함없는 믿음으로 늘 승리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온전히 지켜 우리 형제 자매를 서로 돌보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 이 세상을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